이건 무조건 궁합을 봐야 됩니다. 그냥 봐가지고 뭐 남자 만난다 뭐 내가 뭐 방울 흔드는 사람도 아니고, 사주를 이제 두 사람 동시에 이 사람 운하고 이 사람 같이 이렇게 뭔가 제외될 수 있는 그 연결고리를 찾아야죠. 그래도 여자 명식에 천월덕 이덕 있으면 또 가능성이 있죠. 있는데 타고난 성정이 잘 안 바뀝니다. 사람들 보면 예, 우리가 댓글로만 사주 명식만 보고 상대를 보지만 여차 없어요. 그래도 와가 댓글 달고 우리가 하트라도 누르는 사람들은 댓글 창에 하트 누르는 사람들은 다시 만나도 잘 살 수가 있는데 만나도 또 이별해 본단 말이에요. 자기가 틀린 점을 안 고치면 이별합니다. 그리고 만나가 헤어져서 다시 만나가 잘 살 확률이 적습니다. 네. 또 서로 필요에 의해서 만나지만 서로가 변화가 없는 상태에서 만나면 또 헤어집니다. 서로 서로 덕보려고 다시 재결합하면 그거는 뭐 불 보듯이 뻔합니다. 항상 내가 저 사람을 위해서 희생을 하겠다는 마음으로 다시 재결합을 원하면 만나면 희락이 가는데, 또 내가 덕 보려고 하면 반대로 항상 덕 보지 않고 인간관계를 하면 가장 좋은 인연을 만나고, 덕 보려고 하다가 그 무리에 어느 한 사람을 딱 정해가 인연을 맺으면 가장 못한 사람. 그래 항상 내걸 무주상보시 하겠다는 마음으로 인연을 하면 아무런 문제가 없는데, 덕 보려고 내 걸 이렇게 베풀면 그건 덕이 안 쌓입니다. 그 사람들은 그거까지 이해하려고 하면 그것도 우리가 자 게스트 우울하셔도 정경님 게스트 올려주세요. 팔로우하고 게스트 하면 됩니다. 그 댓글로 쓰지 마시고요. 정경님.